엘피엔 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팩트만을 보도하는 뉴스룸 앵커 이승주입니다. 오늘은 엘피엔 미국 뉴욕 뉴저지 마영애 특파원이 전하는 긴급 뉴스를 보도합니다. 트럼프 대통령 대선 캠프 내에 있는 특수 태스크포스 팀의 임원이며 트럼프 대통령 선거 캠프 자문위원회에 평생 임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미국 디케이리가 지난 칠 일 에스엔에스에 올린 칼럼입니다. 칼럼 서두에는 우리 생애 마지막 구국혁명이 될 팔일오 항쟁의 전국민들은 서초동, 광화문 등 전국 대도시에서 동시다발적인 무기한 필사즉생 국민항쟁에 돌입할 것을 강력히 외칠 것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강수정 아나운서 호소문 내용을 전해주세요.
존경하는 팔일오 구국혁명 동지님들은 들으시오. 생애 마지막이 될 이번 팔일오 구국혁명 집회가 연설과 연단 행사로 끝난다면 또다시 허무하게 실패하며 다음의 팔일오 집회는 다시 오지 않습니다. 무조건적인 전국적 필사즉생의 무기한 결사항쟁이 되어야만 승리합니다. 이번 팔일오 구국혁명 집회는 문재인의 고려연방제 인민공화국 창설 이전에 거행되는 마지막 자유대한민국 고화기 구국혁명항쟁으로 우리 민족 역사책에 영원히 기록될 것입니다. 이번 팔일오 구국혁명 집회 후 주사파 정권은 이미 발효된 공수처의 무소불위 독재의 칼로 야권의 불편한 정치인들을 시작으로 살생부에 기록된 우파단체장 및 애국 지도자들의 목을 사정없이 잘라내어 보수의 씨를 완전히 말려버릴 것이며 애국 유튜버들의 수명도 향후 육 개월을 넘기지 못할 것임을 부디 깨닫기 바랍니다. 또한 문재인은 국정원까지 대공기관이 아닌 공수처의 대국민 사찰 전위부대로 만들어 구나치 독일의 게슈타포 비밀사찰기관보다도 더욱 악명 높은 무시무시한 공포통치로 이 땅을 지배할 것입니다. 박지원의 국정원은 대공기능마저 완전하게 종식을 고하고 국가보안법까지 폐기시켜 자유대한민국에는 마침내 북한의 통일전선사업부 및 대남정찰총국 국가안전보위부, 북괴군 보위사령부 같은 김정은의 핵심 권력기관에 소속된 대남 주요 감시요원들이 집단으로 남한에 파견되어 문재인 정권의 적화통일 전과정을 감시, 감독하며 문재인의 고려연방인민공화국 남한 정권 접수를 신속하게 강행할 것임을 미국 정보국은 이미 파악 중에 있습니다. 바로 눈앞에 다가온 자유대한민국 체제하에서의 혁명적 집회는 이번 팔일오 시민혁명이 마지막 항쟁이 될 것임을 전 국민은 깊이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이번 팔일오 혁명 집회가 종전과 같이 화려한 연단 위에서 넥타이 정장 차림의 웰빙 연사들이 펼치는 현란한 연설쇼와 허공을 가르며 공허하게 외쳐대는 진부한 구호 속의 행진으로 허무하게 막을 내리는 종전과 같은 실수와 실패를 되풀이해서는 결코 아니 될 것입니다. 이번 팔 일오 혁명 집회는 문재인 파쇼 공산당 정권에 의해 곧 지구를 떠나게 되는 자유대한민국의 운명을 사망으로부터 소생시킬 최후의 결전이란 것을 애국민들은 깊이 있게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애국 국민 여러분, 이제 저희 칼럼도 자유대한민국 살리는 구국항쟁에서 피터지게 외치던 본인의 칼럼과 예언과 경고의 격문들을 동지들 앞에 올리는 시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애국동지들에게 피 끓는 심정으로 다시 한번 호소드립니다. 이번 팔 일오 구국혁명 집회는 패망 직전에 자유대한민국을 구하는 우리 생의 마지막이자 전국적인 제이의 사일구 혁명이 되어야 하며 걸을 수 있는 우파 국민들은 모두가 광화문, 서초동과 전국 각 지역 주요 도시에 남녀노소 모두가 노도와 같이 집결하여 연설과 착한 가장행렬 같은 행진이 아닌 필사즉생의 공격 전술과 실력 행사로 전국에 흩어져 있는 문재인의 주사파, 권력기관과 쓰레기 종북 언론사를 기습 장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만이 승리의 열쇠이며 문재인을 끌어내는 최후의 끝내기 전술인 것입니다. 애국 국민 여러분, 진정 두려워 마시기 바랍니다. 미국의 힘에 의해 중국의 시진핑 공산당 정권이 현재 붕괴 직전에 몰려 있습니다. 또한 사 일오 부정선거로 승리한 문재인 정권에 분노하고 있는 미국은 국내 사태에 개입할 명분을 찾고 있는 중입니다. 애국 국민 여러분들이 성조기를 높이 들고 청와대를 향해 진격하는 순간 미국 트럼프 대통령은 북폭을 명령하실 겁니다. 청와대 진격 시에는 반드시 미국의 언론사와 세계인권 및 종교단체를 초청하여 현장을 목격시키는 가운데 비장한 공격 전략을 강력하게 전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작전은 청와대 문재인의 경호처 요원들의 발포를 포기하게 만들 것이며 혹여 군장갑차가 출동해도 민심의 향배가 문재인으로부터 기울어진 현장을 목격한 군대가 문재인의 반기를 들고 애국민들 편에 서서 우리들의 팔 일오 혁명을 지지하며 함께할 것이라고 자신있게 선포하는 바입니다. 이제는 동포 여러분들이 곧 다가올 김정은 체제하에서 자유가 없는 고통 속에서 죽느냐 사느냐 하는 결정적 운명의 선택을 해야 하는 중대한 기로에 서 계심을 절대로 망각하시면 아니 됩니다. 본인은 트럼프 대통령 대선 캠프 내에 있는 특수 태스크포스팀의 임원이며 트럼프 대통령 선거 캠프 자문위원회에 평생 임원으로 활동하고 있기에 우리 트럼프 대통령님이 결단할 다가올 대한민국 전략을 소상히 알고 있으며 동포 여러분께서는 저희 칼럼 내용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동포 여러분께서는 주사파 정권에 은밀히 매수되어 저의 칼럼을 끊임없이 비방하는 사이비 우파, 음해 세력에 대해서 각별한 주의를 해주실 것을 아울러 정중하게 당부드립니다. 피를 토하는 매우 긴급한 최후의 팔 일오 혁명 격문입니다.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강수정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엘피엔티비 이승주입니다.